일단 성남 프로 입단이 제일 큰 목표고 더 열심히 해서 어떻게든 목표를 노력해야죠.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수비 라인의 김지수 선수의 존재입니다.
네, 김지수 선수는 2004년생입니다.
예.
또 올 시즌 첫 경기 출전이고요. 이렇게 어린 선수가 중앙 수비의 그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
네.
네, 궁금하네요. 어떻게 보면 김남일 감독의 이 모험이 과연 통할 것인가?
예. 예. 역시 수비 라인의 변화가 많습니다. 최지묵, 김지수, 강희빈, 이시영 감독이 오고 나서 굉장히 많은 기회를 또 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네, 조성우 선수도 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병용 감독이 또
예. 이번엔 수원 김지수, 민상기의 헤더, 김지수. 자, 뒤에서 홍현규가 다가가는데요. 오, 김지수!
김지수 선수 강심장인데요.
예.
네.
왼발로 앞으로 길게 줍니다. 헤더, 이빈과의 1대1 대결인데요. 땅볼로 깔아줬습니다만 받을 수 있는 동료 선수는 없었습니다. 가장 뒤쪽에 버티고 있는 김지수. 예, 잘 봤습니다.
잘 뺐어요.
예. 돼서 꽤 있을 거예요.
네. 아, 이 선수
예.
장기가 올려주네요.
예, 앞으로 찍어쳤습니다. 하지만 김지.
양팀
점 계산할 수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1승을 하겠다는.
부드럽게 떠서 지금 패스를 시도해봤습니다. 반대쪽 크로스. 앞에서 걸리네요. 날카로운 크로스 연결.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성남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수원FC의 수비 라인의 숫자가 좀 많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김지수 선수 2004년생과 2003년생 17살과 18살이 한번 쿵하고 부딪혔어요. 하고 있는 수원FC.
자, 이게
자, 돌아 들어갑니다. 김병구 처리합니다.
네. 이렇게 나오다 보니 이제 오프사이드에 걸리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네,
좀 그런 부분이 조금 성남은 좀 변화가 와주고 있습니다.
자, 프리킥 붙여줍니다. 뒤쪽에서 정동우 선수가 반대쪽으로 연결을 시도했는데 저 잡아놨습니다. 슛!
골 되나요? 자, 권완규.
권완규입니다. 권완규. 자, 이게 약간 굴절이 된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다. 자, 미드필드 진영에서 어떤 패스 연결하는 거리가 잘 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성남 선수들, 자, 라스 살리나요? 이걸 자, 앞으로 좀
라스. 자, 두 명이 하는데요. 김희학 붙어주는데요.
네, 고참 선수로서 자신의 역할을 잘 보여주고.
자, 볼키핑 못했습니다. 라스 쪽으로 갑니다만 조모가 네, 지금 폼이 많이 올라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조금 마지막에 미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제공권에 대해서 가슴 철저.
네.
자, 모처럼 이승우 돌파죠.
자, 이승우! 자, 오른쪽 볼시도했습니다.
자, 볼 살았어요.
묘한 기록이 있는데요. 서울이 전반보다는 후반에 지금 득점 정말 좋은 모습이 될 것 같은데요. 자, 발이 좀 높았습니다만은 박동진 돌아서겠습니다. 살짝 뒤로 빼서 원터치로 여기서 볼 잡아내고 슛! 수비가 튀어나와서 한 번 더 여기서 흔들면서 슛! 뜨거합니다. 슈팅까지 시도를 했습니다만은 수비에 막혔고 이태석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네. 자, 이번 시즌 득점력이 상당히 저조한 가운데 과연 한 골 한 골 또 오늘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김지수, 자 뒷공간 쪽으로 넘겨주는 패스입니다.
자, 뒷공 갔습니다 지금.
자, 따라가고 있습니다.
걸렸죠?
바운드가 되고 양한빈.
있었고요.
2004년생 김지수의
뒤로 파고드는 선수도 좋았고.
선제골! 구본철 연속 경기 득점으로 가져갑니다. 1대0 원정에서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성남의 구본철입니다. 경고가 나왔습니다. 권한규 퇴장입니다. 자, 권한규가 경고가 있었거든요. 자, 이게 또 변수가 됐네요. 기성용 다시 올려줬습니다.
자, 올라갔죠?
헤더 떨어뜨려 놓고 빠르게 넣어줬습니다. 황인범 안쪽으로 투입. 아, 이게 성남. 자, 황인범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기성용, 자 쇄도합니다.
맞습니다. 왔습니다.
헤더 떨어뜨리고 좁은 공간 여기서 슛!
슛!
아, 김진야 중앙쪽 올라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자, 헤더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투입이 됩니다. 슛!
슛!
아, 막아냅니다. 자, 반대쪽으로 넘깁니다. 오스마르도 이제 올라왔습니다.
오스마르. 자, 올라왔습니다.
안쪽으로 투입이 됩니다. 자, 헤더로 밀어내고 뒷공간 쪽으로 넘겨줍니다. 오스마르 헤더 안쪽으로 투입.
오스마르.
다시 머리로 밀어내고 휘슬이 울렸습니다. 10명의 팀 성남이 원정에서 승리를 따면서 승점 3점을 가져갑니다. 시즌 2승째입니다.
반대쪽을 한번 살짝 바라봤다가 다시 왼쪽 반대쪽을 보면서 왼발 크로스.
잘 걷어냈고요.
머리로 시도해 끌어냈습니다. 반대쪽 크로스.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공을 이어줄 가운데 빠져나온 델브리지. 자, 델브리지의 발재간 이후에 무고사 아길라를 끌고 나옵니다.
델브리지. 네. 아, 김지수 좋아요.
잡고 끌고 올라가는 김동민.
자, 김동현.
김동민 돌파 골라인 근처에서 크로스. 수비에게 그대로 막힙니다. 그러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김지수 선수가 잘 막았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플레이를 하려고 하죠.
예. 자, 우천 흘러나온 공 굴절되면서도
완전 내려서지 않네요.
그렇군요.
자, 연결됐고요.
자, 무고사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무고사. 하지만 그 앞서서 먼저 공을 차지해낸.